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네, 볼 것도 없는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도요타 라브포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지금 신차 보증이 구 개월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오일 무료 쿠폰이 한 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신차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차 보증이 남아 있기 때문에 네, 볼 것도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실내랑 네, 외관만 한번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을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도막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보시면 도막 측정기죠. 도막을 찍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백십, 백십이고요. 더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문짝을 찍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백십이죠. 근데 뒷문짝을 보시면 삼백이 나오죠. 그래서 운전석 도어 쪽에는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엔다고요. 백이고요. 뒷범퍼는 플라스틱입니다. 예, 트렁크 백십, 구십 플라스틱이고요. 백이십, 백, 백이십, 백십, 백십, 백이십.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정하게 백에서 백이십 정도 유지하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정하죠. 정리를 하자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운전석 쪽에, 운전석 쪽에는 도색이 들어가 있다고 네, 확인이 네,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외관 페인트 상태는 네, 아직 실제로 오셔가지고 보셔도 충분히 네, 흠잡을 부분은 없습니다. 네, 실내입니다. 아, 실내 특징은 네, 신차이기 때문에 신차 컨디션을 네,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시트도 당연히 예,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있으면 안 되고요. 대시보드도 네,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사제로 네, 장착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발밑에 보시면 네, 블랙박스 네, 보조 배터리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핸들 상태 네, 신차급 그대로 유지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쪽에도 대시보드도 깔끔합니다. 실내 냄새도 네, 크게 문제 없어요. 그리고 키도 스마트 키도 두 개, 네, 핸드폰 무선 충전 있고요. 그리고 네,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입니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담배 냄새 안 나고요. 네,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루프 있고요. 천정도 네, 크게 흠잡을 부분 전혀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트렁크고요. 뭐 트렁크에도 네, 흠잡을 부분 없습니다. 뭐 짐을 험한 거를 실은 흔적도 없고요. 네, 그냥 일반 승용차처럼 잘 타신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네, 흠잡을 부분이 없습니다.
네, 트렁크도 잘 열리고 네, 잘 닫힙니다. 네, 타이어 상태입니다. 지금 앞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네, 남아있죠. 그리고 뒷바퀴도, 뒷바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네, 거의 새 거예요. 네, 조수석 뒷바퀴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새 거고요. 네, 앞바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같이 이제 보신 것처럼 네, RAV4 하이브리드 오 세대 같이 봤고요. 어, 신차급입니다. 그냥, 네, 그냥 조금이라도 네, 기름 한 방울이라도 문제가 있거나 조금이라도 문제 있으시면 네, 도요타 가셔가지고 네, 무상으로 네, 모든 게 수리가 가능하니까 네, 구 개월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역시 그냥 엔진오일도 네, 지금 쿠폰이 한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무상으로 일 회 쿠폰이 남아 있기 때문에 한 번은 네, 무료로 엔진오일 교체할 수 있고요. 네, 이 차량 역시 그냥 가져가시게 되면 엔진오일만 네, 교체하시면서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가끔씩 이제 가격을 여쭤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가격은 유튜브 설명란에 보시면 엔카 주소를 올려놨어요. 거기 가시면 네, 성능 점검 기록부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험 이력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 사진, 옵션 등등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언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